안녕하세요. 유튜브 네이버TV의 한국춘란 산사람입니다. 자, 또 오늘 금계 밭자리 살짝 한번 와봤습니다. 또 숨어있는 애기들이 있는지 한번 쫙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자, 저 하나 보입니다. 그 옆에도 또 보이고, 자, 보이시죠? 어디가 빛나? 여기 있네. 아, 예쁘게 올라옵니다. 아따, 사랑스럽습니다. 요거는 조금 있으면은 무늬가 들어오겠습니다. 또 그 옆에 소복히 이렇게 또 올라옵니다. 짓눌리 가지고. 노라 얘가 참 이쁩니다. 야, 여기는 진짜 올 때마다 이렇게 계속 나옵니다. 이렇게 꼭 보물찾기 하듯이. <laughs> 참 진짜 보물찾기 하는 그런 기분입니다. 여기 모으면. 너무 예쁩니다. 노라 해가지고. 이거는 약간 이 끝으로 녹이 차 들어오는 것 같은데, 이것도 이 끝으로 이래 보시면은 녹산반이 이래 싹 들어나오고 있습니다.
약간 이 끄트머리 쪽에 이렇게 경계선으로 이렇게 싹 끄지가 있지. 저게 나중에 녹산반으로 딱 남습니다. 아, 예쁩니다. 자, 이것으로 또 영상을 마치고 또 좋은 난초 또 지금 버섯철이고 하니까 또 송이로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